미국의 수입 물가. 수입 물가는 관세에 직접적인 영향을 받습니다. 이천십팔 년부터 어, 대중 관세가 엄청나게 높게 이십오 퍼센트씩 이제 매겨지기 시작을 했습니다.
네.
뭐 만약에 관세가 인플레라면 대중 관세를 매긴 이천십팔 년부터 수입 물가는 적어도 어, 올라야 되지 않겠습니까? 오히려 관세를 때리자마자 전반적으로 물가가 떨어지기 시작하는 모습이 보이고요. 십구 년엔 심지어 물가가 마이너스가 나오는 디플레이션이 이제 발생합니다. 경제학자들이 저 그림을 잘 안 보여주는데 다들 뭐라고 얘기하냐면 십팔 년에는 환율이 달러가 세지고 위안이 약해지면서 그 관세 효과가 상쇄되었다 이렇게 설명을 하거든요. 어, 저도 그 부분은 일부 영향을 미쳤다고 보고 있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만약에 그게 메인이라면 저 그림에서의 수입 물가는 적어도 떨어지면 안 됩니다. 그냥 해당 수준을 유지만 하는 게 맞겠죠. 왜냐면 그냥 상쇄시켰을 뿐이니까. 관세가 미쳤던 영향에 따른 저 디플레이션을 왜 일어났냐고 물어보신다면 사람들의 경제활동을 방해하는 요소로 이제 가기 때문에 그에 따라서 유통속도 자체가 경제활동이 줄어들게 되고 그에 따라서 수요의 저하 때문에 오히려 물가가 이제 떨어지게 된다. 당시로서는 이 관세가 시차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미국에서 수많은 관세 사례들이 있는데 그 사례상 관세의 악영향, 경제에 대한 악영향은 대략 일 년의 시차를 두고서 굉장히 안 좋은 쪽으로 영향을 이제 미쳐왔었거든요. 그거를 생각했을 때 사실 올해 성장도 안 좋겠지만 더 걱정인 건 오히려 내년 이천이십육 년에 성장이 굉장히 부정적인 영향을 이제 받을 수밖에 없다는 것이고요.